환영합니다. Rev and Review in Korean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대형 SUV 2027 현대 팰리세이드를 아주 자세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실내 공간과 편의 사양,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살펴볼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7 팰리세이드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강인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차체는 더 각지고 당당해졌으며 도로 위에서 존재감이 확실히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전면부에서는 대형 그릴이 시선을 사로잡고 세로형 LED 주간 주행등과 슬림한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잘 보여줍니다. 이 디자인은 단순히 멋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대형 SUV에 어울리는 안정감과 신뢰감을 함께 전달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긴 휠베이스와 직선 위주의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더욱 길고 넓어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휠아치도 큼직하게 디자인되어 SUV다운 강인함을 강조하며 고급 트림에서는 대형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후면부 역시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으며 LED tail lamp와 단정한 리어 범퍼 디자인 덕분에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2027 팰리세이드는 가족용 SUV이면서도 프리미엄 이미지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잘 어필할 수 있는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7 현대 팰리세이드는 기존 팰리세이드의 강점을 이어가면서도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3.5리터 V6 가솔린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약 287마력 수준의 출력을 제공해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충분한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변속 충격이 적고 전반적으로 매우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전륜구동 모델과 사륜구동 모델이 모두 제공될 예정이어서 도심 주행 위주의 운전자부터 눈길이나 비포장도로를 자주 다니는 분들까지 다양한 환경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될 가능성도 높아 연비와 친환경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주행 질감은 스포츠카처럼 날카롭다기보다는 대형 SUV답게 안정적이고 편안한 방향으로 세팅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이나 가족 여행에 아주 적합합니다. 다음은 실내 공간입니다. 팰리세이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실내라고 할 수 있는데요. 2027 모델에서는 이 장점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면 넓고 개방감 있는 공간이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고급 소재가 사용된 대시보드와 도어 trim, 그리고 세심하게 마감된 디테일들이 프리미엄 SUV에 걸맞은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센터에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멀티미디어 기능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됩니다. 2열과 3열 공간 역시 성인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을 만큼 여유롭고 장거리 이동 시에도 불편함이 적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 사용자를 위해 USB 포트, 컵홀더, 공조 시스템 등 세세한 편의 사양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고급 trim으로 올라가면 가죽 시트, 통풍 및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ambient light 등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추가되어 실내 만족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적재 공간 또한 넉넉해서 3열을 접으면 대형 SUV다운 뛰어난 수납 능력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7 현대 팰리세이드의 정확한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존 모델을 기준으로 예상해보면 기본 trim은 약 4만 달러 초반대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간 trim은 4만 달러 후반에서 5만 달러 초반, 그리고 최상위 trim인 캘리그래피 모델은 옵션에 따라 5만 5천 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된다면 가격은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지만 연비와 효율을 생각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종합해보면 2027 현대 팰리세이드는 세련된 외관 디자인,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 성능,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춘 대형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용 차량을 찾고 계신 분들 또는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SUV를 원하시는 분들께 아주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리뷰해줬으면 하는 차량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Rev and Review in Korean이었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